뭐 상식적 얘기인데요. 이렇게 해외에서 면세 범위 이상 물건 샀지만 세관에 신고하지 않으면 관세법 위반 맞는 거죠.
예, 맞습니다.
네. 예를 들면 대통령이나 영부인 그리고 수행원들이 해외 순방을 나갈 때는 대통령 전용기를 이용해서 나가고요.
예.
공항은 지금 서울공항을 이용하고 있죠. 성남공항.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 대통령이든 영부인이든 수행원이든 이런 분들이 해외 순방 갔다가 거기 현지에서 고가 물건을 사고 입국한다고 한다면 서울공항에도 그 세관에 설치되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서울 세관 설치되는 거죠. 세관에 설치되죠. 서울공항에. 평상시에는
세관을 설치한다기보다는 저희 아마 직원들이 출장을 예.
직원이 파견 나가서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거기에 올 때 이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통령이든 영부인이든 수행원들도 당연히 해외에서 고가 물품을 샀다, 면세 한도 이상의 금액을 물건을 샀으면 신고할 의무가 있는 거죠.
예, 당연히 일반 여행자와 동일하게 신고 대상 물품을 소지하는 경우에는 수제품 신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네. 그거 아시죠, 청장님? 이거 그 답변 허위하시면 안 되는 건 아시죠?
예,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자, 그 김건희 여사가 그 2023년 7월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나토 정상회의를 참석을 위해서 리투아니아를 방문했습니다.
예.
그때 아시다시피 리투아니아 매체 주문에스라는 이런 언론사에서 우리 김건희 여사가 명품 편집샵을 방문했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거 알고 계십니까?
예.
기사 보셨습니까?
언뜻 봤습니다.
기사 내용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모두 16명이 방문했고 6명은 가게 바깥에 있었고 10명은 가게 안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보도하고 있고요. 한국 대표단 몇 명이 김 여사 방문 다음 날 이 그 편집사 이름이 두브롤리아이입니다. 두브롤리아이. 여기에 다시 와서 추가로 물건을 구매했다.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청장님, 우리 이제 해외에서 어떤 해외 출국장의 면세점이랄지 해외 명품 매장에서 카드를 통해서라도 물건을 구매하면 이게 정보가 다 공유되죠.
예, 의원님, 그거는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고요. 만약에 원하신다면 제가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